환율이 미친 듯이 치솟던 그래프가 갑자기 꺾인다. 전광판의 숫자가 흔들리고 숨을 삼키던 시장은 잠시 안도의 침묵에 잠긴다. 사람들은 말한다. 정부가 드디어 환율을 잡았다. 그러나 관찰자의 시선은 그 순간을 축하하지 않는다. 이 급락은 승전보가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가 보낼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신호다. 불길은 꺼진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꿔 번지고 있을 뿐이다. 그날 보이지 않는 총알이 발사됐다. 그리고 그 총알의 이름은 국민연금이었다. 본 내용은 그 15초의 훅 뒤에서 바로 움직인다. 환율은 숫자지만 그 숫자를 움직이는 것은 심리다. 심리는 언제나 가장 약한 곳을 먼저 파고든다. 수출기업의 회의실에서는 키보드 소리만 남고 트레이더의 눈동자는 빨라진다. 시장은 묻는다. 누가 이 하락을 만들었는가? 정부인가? 중앙은행인가? 대답은 더 깊은 곳에 있다. 국민연금은 공식적으로 환율 정책의 주체가 아니다. 그럼에도 이 거대한 기금은 어느새 방어선의 맨 앞에 서 있다. 아무도 무기를 쥐어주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 방패를 기대한다. 이 장면의 아이러니는 여기서 시작된다. 노후를 위해 쌓아온 돈이 지금 이 순간에는 현재를 지키는 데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다. 침묵 속에서 교환된 선택은 시장에 드러나지 않는다. 환전소에 줄이 늘어서지 않는 대신 다른 곳에서 균열이 생긴다. 관찰자는 이를 인지 부조화라 부른다. 안전하다고 믿고 싶은 마음과 불안의 징후가 동시에 존재할 때 사람들은 더 큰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 숫자가 내려가는 동안 질문은 더 날카로워진다. 이 하락은 얼마나 지속될까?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눈을 피한다. 불빛이 꺼진 사무실 창에 환율 그래프가 반사된다. 그 반사된 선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구조가 흔들릴 때 나타나는 미세한 떨림처럼 보인다. 그리고 그 떨림의 중심에는 이름이 반복해서 불리지 않는 존재가 있다. 국민연금. 오늘 이 이야기는 그 이름을 따라 조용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앞으로 흘러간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늘 뒤에 있었다. 적어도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그랬다. 노후의 숫자, 먼 미래의 약속, 매달 빠져나가는 공제 항목. 그러나 환율이 흔들리던 그 시기, 이 거대한 기금은 조용히 전면으로 이동했다. 누구의 명령도 공식 발표도 없었다. 다만 구조가 그렇게 흘러갔다. 해외에 쌓아둔 자산은 이미 한 나라의 연간 예산을 넘었고 그 자산의 통화는 원화가 아니었다. 달러였다. 시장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더 예민해졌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보이지 않는 동원이라 부른다. 국민연금이 시장에서 달러를 직접 사지 않는다는 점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다. 직접 사는 순간 환율은 즉각 반응한다. 대신 선택된 방식은 우회였다. 원화를 맡기고 달러를 빌리는 교환, 장부 속에서만 움직이는 거래. 겉으로는 고요하지만 내부에서는 분주한 손길이 이어진다. 환율 그래프가 내려갈 때 사람들은 환전소를 떠올리지만 실제 전장은 그곳이 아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규모다. 소규모 자금의 움직임은 소음에 묻힌다. 그러나 수백조 원의 그림자는 소리 없이도 시장을 압도한다. 국민연금이 움직인다는 신호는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더라도 숫자의 변화로 읽힌다. 트레이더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고 들어왔다는 짧은 말로 상황을 공유한다. 이는 음모가 아니라 학습된 반응이다. 반복된 경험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집단적 기억을 남긴다. 여기서 또 하나의 논쟁이 등장한다. 공적 기금의 역할은 어디까지인가? 노후 자금을 현재의 위기관리에 사용하는 것이 정당한가? 일부는 이를 합리적 방어라 부르고 다른 일부는 위험한 선례라 말한다. 관찰자는 이 논쟁이 단순한 찬반을 넘는다고 본다. 이는 도덕적 해이와 시스템 안정 사이의 긴장이다. 오늘의 안정을 위해 내일의 여유를 소모하는 선택. 그 무게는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다. 환율이 잠시 숨을 고르는 동안 국민연금은 다시 침묵 속으로 들어간다. 그러나 그 침묵은 부재가 아니다. 오히려 존재를 전제로 한 침묵이다. 시장은 알고 있다. 이 방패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그리고 다음 장면이 무엇인지.
이야기는 멈추지 않는다. 방어선은 세워졌고 이제 그 구조가 시험대에 오른다. 이 방어선의 중심에는 스왑이라는 단어가 있다. 말은 간단하지만 그 안에서 오가는 것은 신뢰와 시간이다. 국민연금은 원화를 맡기고 달러를 빌린다. 언젠가 되돌려줄 약속과 함께. 이 교환은 시장의 표면을 건드리지 않는다. 달러를 사는 대신 빌리는 방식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환율은 즉각 반응하지 않는다. 파도는 잠잠해 보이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흐름이 바뀐다. 관찰자는 이를 정적 속의 이동이라 부른다. 이 구조는 일상적인 비유로 설명할 수 있다. 누군가 당장 쓸 현금이 필요할 때 물건을 팔지 않고 담보로 맡겨 돈을 빌리는 것과 같다. 겉으로는 물건이 그대로 있지만 이미 손을 떠난 셈이다. 국민연금의 해외 자산도 마찬가지다. 장부 위에서는 여전히 안전하게 놓여 있지만 그 통화는 다른 역할을 수행 중이다. 이 방식의 장점은 분명하다. 시장을 자극하지 않고도 필요한 달러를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위기의 초입에서는 효과가 크다. 그러나 이 교환에는 조건이 따른다. 시간이다. 만기가 다가오면 빌린 것은 반드시 갚아야 한다. 그때 환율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부담은 달라진다. 관찰자는 이 지점을 미뤄진 충격이라 부른다. 지금의 안정을 위해 미래의 불확실성을 끌어당기는 선택. 이는 금융에서 흔히 등장하는 trade-off다. 단기 안정과 장기 위험 사이의 줄타기다. 시장 참여자들은 이 구조를 알고 있다. 숫자가 내려가는 날에도 그들은 서로 묻는다. 이건 사라진 건가? 미뤄진 건가? 대답은 언제나 후자에 가깝다. 그래서 안도감은 오래가지 않는다. 오히려 긴장감이 다른 형태로 축적된다. 스왑은 환율을 낮추지만 동시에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질문을 남긴다. 이 지점에서 학술적 용어 하나가 떠오른다. 시간 비일관성. 지금의 합리적 선택이 미래에는 부담으로 돌아오는 현상이다. 정책이든 투자든 이 문제를 피하기는 어렵다. 국민연금의 스왑도 예외는 아니다. 관찰자는 이 구조가 잘못되었다고 단정하지 않는다. 다만 이 방식이 영구적인 해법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한다.
스왑은 방패일 수는 있어도 전쟁을 끝내는 열쇠는 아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환헤지는 칼날과 같다. 한쪽 면은 보호이고 다른 한쪽 면은 상처다. 국민연금이 선택한 전략적 환헤지는 환율이 오를 때 미리 약속된 가격으로 달러를 팔아 위험을 줄이는 방식이다. 숫자로 보면 단순하다. 그러나 그 숫자가 시장에 던지는 신호는 복잡하다. 환율이 높은 구간에서 환헤지가 시작되면 그 순간 시장에는 보이지 않는 매도 물량이 쌓인다. 이는 단기적으로 환율을 끌어내린다. 그래프는 부드럽게 내려오고 뉴스는 안정을 말한다. 하지만 관찰자는 그 부드러움 속에서 날카로움을 본다. 환헤지는 한계가 명확하다. 전체 해외 자산의 일부만 사용할 수 있고 그 비율은 이미 공개된 비밀에 가깝다. 시장은 이 수치를 외운다. 특정 구간에 도달하면 무엇이 일어날지 알고 있다는 것은 더 이상 방어가 아니라 신호가 된다. 방패가 아니라 깃발처럼 흔들리는 순간이다. 이때 등장하는 것은 집단적 환상이다. 모두가 같은 패턴을 믿고 같은 시점에 같은 행동을 기대한다. 환율이 올라가면 국민연금이 팔 것이라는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선행해 움직이는 자금들. 이는 음모가 아니라 구조의 산물이다. 예측 가능성은 안정의 조건이지만 과도한 예측 가능성은 공격의 초대장이 된다. 현장에서는 짧은 대화들이 오간다. 여기쯤이겠지. 이번에도 나올 거야. 숫자는 아직 위험 구간이 아니지만 심리는 이미 앞서 달린다. 환헤지는 본래 위험을 줄이기 위한 장치였으나 반복되면서 시장의 리듬에 흡수된다. 그 리듬은 점점 빨라지고 반응은 과장된다. 관찰자는 이 지점을 환헤지의 역설이라 부른다. 보호를 위해 만든 장치가 보호가 필요하다는 신호로 읽히는 순간이다. 이 역설은 정책의 실패라기보다 투명성의 비용에 가깝다. 숨길 수 없는 정보가 많아질수록 시장은 더 정교해진다. 그리고 정교해진 시장은 방어의 틈을 더 빨리 찾는다. 환율 그래프는 다시 고개를 든다. 잠시의 안정 뒤에 찾아오는 미세한 반등. 그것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기대의 문제다. 환헤지는 아직 남아있지만 그 효과는 점점 짧아진다. 이야기는 다음 장면을 향해 이동한다. 시장이 패턴을 읽기 시작한 순간 방어는 새로운 시험을 맞는다. 패턴이 읽히는 순간 시장의 표정은 달라진다. 처음에는 관찰이고 그 다음은 확신이다. 국민연금의 움직임이 특정 구간에서 반복되자 그 반복은 학습이 된다.
학습된 시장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 먼저 움직인다. 환율이 아직 경계선에 닿기 전부터 자금은 몸을 풀고 호흡을 맞춘다. 이는 공격이 아니라 준비다. 준비된 움직임은 언제나 방어보다 빠르다. 관찰자는 이 장면을 포커 테이블에 비유한다. 상대가 언제 올인하는지 알고 있는 게임에서 긴장은 사라진다. 대신 계산이 남는다. 시장 참여자들은 국민연금이 나설 지점을 가늠하고 그 앞에서 포지션을 쌓는다. 환율이 오르면 달러를 사두고 약속된 순간이 오면 함께 판다. 환율은 잠시 내려가지만 그 하락은 방어의 성과이자 공격의 수익이 된다. 방패가 동시에 발판이 되는 역설적인 구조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속도다. 정보는 더 이상 독점되지 않는다. 숫자는 실시간으로 공유되고 해석은 즉각 확산된다. 한 번의 성공은 다음번의 확신을 낳는다. 이 확신은 시장을 단단하게 만든다. 단단하다는 것은 안정이 아니라 방향성의 고착이다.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볼 때 작은 충격도 크게 증폭된다. 여기서 다시 등장하는 개념이 있다. 자기 실현적 예언. 환율이 특정 지점에서 움직일 것이라는 믿음이 그 움직임을 실제로 만들어내는 현상이다. 국민연금이 환헤지를 할 것이라는 예측이 환율을 그 지점까지 밀어올리는 힘으로 작용한다. 의도와 결과가 어긋나는 순간이다. 선의로 설계된 정책이 시장의 집단행동 속에서 다른 의미를 갖는다. 현장의 공기는 묘하게 차분하다. 소란은 없다. 대신 숫자를 바라보는 눈빛이 많아진다. 모두가 같은 질문을 속으로 반복한다. 이번에도 같은 그림일까? 관찰자는 이 질문이 위험하다고 느낀다. 시장이 질문을 멈추고 확신만 남길 때 변동성은 방향을 얻는다. 그리고 방향을 얻은 변동성은 쉽게 멈추지 않는다. 이야기는 이 확신이 어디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지를 향해 나아간다. 숫자에는 문턱이 있다. 환율 1,500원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기준선이 아니라 심리가 바뀌는 경계다. 그 선에 가까워질수록 시장의 호흡은 짧아진다. 아직 넘지 않았다는 말과 곧 넘을 것이라는 예감이 동시에 떠다닌다. 전광판의 불빛은 더 밝아지고 뉴스 자막은 같은 숫자를 반복한다.
관찰자는 이 순간을 심리적 임계점이라 부른다. 구조가 바뀌는 것은 언제나 숫자보다 먼저 마음에서 시작된다.
이 문턱을 넘는다는 상상만으로도 연쇄가 준비된다.
국민연금의 환헤지 물량은 한계에 가까워지고 스왑의 여지도 줄어든다. 방어가 약해진다는 인식은 빠르게 퍼진다. 이때부터 환율은 수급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가 된다. 숫자가 아니라 이야기의 경쟁이다. 아직 버틸 수 있다는 이야기와 이제 끝이다 라는 이야기가 동시에 시장을 가른다. 그리고 후자의 속도가 늘 더 빠르다.
관찰자는 여기서 작은 소리를 듣는다.
회의실에서 종이를 넘기는 소리, 트레이딩 룸에서 의자를 끄는 소리. 모두가 같은 숫자를 보고 있지만 해석은 달라진다. 이분은 마지막 방어선을 믿고 이분은 출구를 찾는다. 이 분화는 조용히 진행된다. 겉으로는 질서가 유지되지만 내부에서는 방향이 갈린다. 이 균열이 바로 위험의 본질이다.
환율이 문턱을 넘는 순간
의미는 급격히 변한다. 이전까지의 변동은 관리였지만 그 이후는 판단이 된다. 관리 가능한 숫자에서 스스로 움직이는 숫자로 바뀌는 순간이다. 관찰자는 이를 댐에 비유한다. 물은 이미 차 있었고 금은 오래전부터 생겨 있었다. 넘침은 갑작스러운 사건이 아니라 지연된 결과다.
이 단계에서 시장은 더 이상 질문하지 않는다.
행동한다. 매수와 매도는 짧아지고 결정은 빠르다. 환율 1500원은 그래서 무섭다. 그 자체로 위기여서가 아니라 위기를 상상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기 때문이다. 상상은 곧 행동이 되고 행동은 숫자를 현실로 만든다. 이야기는 이제 중앙의 선택으로 이동한다. 문턱을 넘은 뒤 남은 카드는 무엇인가?
중앙에는 선택이 남는다.
선택이라는 말은 중립적으로 들리지만 이 장면에서 그것은 어떤 길도 완전히 옳지 않다는 뜻에 가깝다. 외환 보유액을 푸는 순간 시장은 그 숫자를 본다. 매달 공개되는 통계는 침묵하지 않는다. 보유액이 줄어드는 속도는 곧 신호가 된다. 관찰자는 이를 가시화된 결단이라 부른다. 결단이 공개되는 사회에서 결단은 그 자체로 평가할 대상이 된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선택도 있다.
환율이 더 오르도록 내버려두는 것이다. 이는 개입의 비용을 피하는 대신 심리의 비용을 치르는 길이다.
환율은 숫자로만 오르지 않는다. 불안도 함께 오른다. 기업은 결제를 앞당기고 금융기관은 보수적으로 변한다. 관찰자는 이 장면에서 침묵의 무게를 느낀다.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결정이 가장 큰 말을 하는 순간이다. 결국 중앙은 움직일 수밖에 없다. 외환 보유액은 며칠 사이에 줄어들고 그 속도는 기사 제목으로 요약된다. 숫자가 빠질수록 질문은 커진다. 얼마나 남았는가? 이 질문은 잔액의 문제가 아니라 지속성의 문제다. 며칠을 더 버틸 수 있는가가 아니라 이 선택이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가가 핵심이다. 이 지점에서 드러나는 것은 정책의 한계다. 환율은 통제할 수 있지만 기대는 통제하기 어렵다. 관찰자는 이를 통제의 착시라고 부른다. 숫자를 움직였다는 사실이 마음까지 움직였다는 착각이다. 중앙의 손은 바쁘지만 시장의 눈은 더 빠르다. 매번의 개입은 시간을 벌어주지만 답을 주지는 않는다. 밤이 깊어질수록 회의실의 불은 꺼지지 않는다. 계산은 반복되고 시나리오는 바뀐다. 그러나 선택지는 늘 같다. 더 쓰느냐, 덜 쓰느냐. 더 말하느냐, 덜 말하느냐. 관찰자는 이 반복이 위험하다고 느낀다. 반복되는 선택은 결국 패턴이 되고 패턴은 다시 시장의 학습이 된다. 중앙의 선택은 끝이 아니라 다음 장면의 시작일 뿐이다. 이야기는 이제 그 파장이 어디로 번지는지를 향한다.
파장은 외부에서 내부로 번진다.
처음에는 외국인 자금의 움직임이다. 숫자는 조용히 줄어들고 이름이 알려진 종목부터 매도가 시작된다. 이는 공포라기보다 계산에 가깝다. 그러나 계산이 반복되면 분위기는 변한다. 매도가 이어질수록 환율은 다시 자극을 받고 그 자극은 또 다른 판단을 부른다. 관찰자는 이 순환을 확산의 단계라 부른다. 불안이 전염되는 방식은 언제나 일정하다.
외국인의 발걸음이 빨라지자
그 다음에는 국내 기업이 반응한다. 수입 대금을 결제해야 하는 기업들은 시간을 앞당긴다. 지금 확보하지 않으면 더 비싸질 것이라는 판단 때문이다. 이는 투기가 아니라 생존의 논리다. 달러를 사는 행위가 늘어날수록 시장은 더 팽팽해진다. 관찰자는 이 장면에서 소리를 듣는다. 전화벨, 키보드, 짧은 지시. 모두가 같은 방향을 향해 움직이지만 누구도 전체를 보지 못한다.
그리고 개인이 등장한다.
개인은 늘 마지막에 나타난다. 뉴스 헤드라인과 주변의 이야기가 겹칠 때 불안은 실감이 된다.
예금을 달러로 바꾸려는 움직임은 급격하지 않지만 끈질기다. 한 사람의 선택은 작지만 많은 선택은 흐름이 된다. 관찰자는 이를 집단 심리의 문턱이라 부른다. 넘는 순간 되돌리기 어려워진다. 이 단계에서 자주 언급되는 단어가 있다. 뱅크런. 그러나 여기서의 뱅크런은 창고 앞의 혼란이 아니다. 국가 단위의 이동이다. 달러라는 출구를 향해 모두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상태. 이는 과거의 기억을 불러온다. 그래서 더 빠르다. 기억은 숫자보다 강하다. 논쟁도 커진다. 과도한 공포인가? 합리적 대비인가? 관찰자는 이 질문이 늦었다고 느낀다. 공포와 대비는 이 단계에서 구분되지 않는다. 모두가 같은 이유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이다. 중요한 것은 이유가 아니라 방향이다. 방향이 하나로 모일 때 시스템은 압력을 받는다. 이야기는 이제 마지막 장면을 향한다. 이 흐름 속에서 남겨진 시간과 개인이 설 자리는 어디인가? 시간은 남아있다. 다만 넉넉하지 않을 뿐이다. 관찰자는 이 국면을 위기의 완성이 아니라 선택의 구간으로 본다. 환율은 여전히 움직이고 숫자는 매일 바뀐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변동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변동을 바라보는 태도다. 거대한 기금과 중앙의 선택, 시장의 학습과 집단 심리는 이미 충분히 서술되었다. 이제 남는 질문은 개인에게로 돌아온다. 이 흐름 속에서 무엇을 보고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가? 관찰자는 5가지를 떠올린다. 환율의 방향, 외환 보유액의 속도, 외국인 자금의 리듬, 국채금리의 미세한 변화, 그리고 신용에 대한 평가. 이는 예언이 아니라 계기판이다. 운전자는 도로를 바꿀 수 없지만 속도와 방향은 조절할 수 있다. 공포에 앞서 점검이 필요하고 확신에 앞서 질문이 필요하다. 위기는 늘 소음과 함께 오지만 대응은 침묵 속에서 준비된다. 이야기의 끝에서 관찰자는 속도를 늦춘다. 숫자는 계속 흐르겠지만 삶은 그보다 느리다. 노후를 위해 쌓인 돈이 현재를 지키는 방패가 된 순간 사회는 스스로에게 묻고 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이 구조를 만들었는가? 답은 단순하지 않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위기는 갑자기 오지 않는다. 이미 충분한 신호를 보낸 뒤에야 문을 두드린다. 밤의 전광판의 숫자가 바뀌고 도시는 여전히 움직인다.
누군가는 걱정하고 누군가는 모른 척한다. 그 사이에서 개인은 작은 선택을 한다. 확인하고 분산하고 서두르지 않는 것. 이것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허락된 최소한의 자유다. 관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속삭인다. 불안은 공유되지만 판단은 각자의 몫이라고. 숫자가 아닌 태도가 다음 장면을 결정할 것이라고.